최근 천문학자 칼 세이건의 전기 영화가 제작될 것이란 아주 재밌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보이저스란 이름으로 알려진 이 영화는 태양계 바깥으로 떠나간 보이저 탐사선을 만들던 당시 젊은 칼 세이건의 이야기를 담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엔 칼 세이건의 역할로 앤드류 가필드가 캐스팅되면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죠. 과연 영화로 만나게 될 칼 세이건의 이야기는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죠. 보이저 1호와 2호 모두 태양계 가장자리에 다다른 탐사선들이죠. 지금껏 인류가 그나마 가장 먼 우주까지 남긴 흔적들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뒤를 이어 2006년 또 다른 탐사선이 머나먼 여정을 떠났습니다. 바로 역사상 처음 명왕성 곁을 지나가며 그 실제 모습을 바라봤던 탐사선 뉴 호라이즌스죠. 더 강력한 추력으로 무장한 뉴 호라이즌스는 선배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태양계 바깥을 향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불과 9년 만에 2015년 7월 14일 명왕성 곁을 지나갔죠. 그리고 그대로 속도를 늦추지 못한 채 계속해서 더 머나먼 우주를 향해 떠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천문학자들 사이에서 뉴 호라이즌스 미션을 조기 종료하게 될 것이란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앞서 명왕성을 지나간 지 8년이 지나도록 지금껏 다음 타겟을 찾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애써 날아간 이 탐사선의 여정을 이대로 끝내는 건 너무나 아쉽습니다. 과연 앞으로 뉴 호라이즌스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뉴 호라이즌스의 남은 운명을 소개합니다. 명왕성까지 날아간 뉴 호라이즌스의 여행이 앞선 다른 선배들과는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보이저 탐사선들은 모두 마지막 행성 flyby를 하면서 궤도를 크게 틀어버렸죠. 그리고 행성들의 공전 궤도면을 크게 벗어난 각도로 태양계를 떠나갔습니다. 보이저 1호는 토성까지 방문했고 토성 주변 타이탄을 탐사하면서 궤도를 크게 비틀었죠. 보이저 2호는 천왕성과 해왕성까지 방문했지만 마찬가지로 해왕성 주변에서 경로를 크게 틀었습니다. 반면 뉴 호라이즌스는 더 머나먼 명왕성까지 빠르게 날아갔죠. 그래서 계속 행성들의 공전 궤도면을 크게 벗어나지 않은 채 여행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보이저 1호와 2호는 각각 토성과 해왕성 궤도를 벗어나는 순간 태양계 행성의 공전 궤도면을 크게 벗어나 버렸죠. 그래서 그 바깥의 소천체 무리 카이퍼 벨트까지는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뉴 호라이즌스는 계속 행성 공전 궤도면에 머무르면서 명왕성 너머 카이퍼 벨트까지 통과할 수 있었죠. 그래서 천문학자들은 명왕성을 지나간 다음에도 뉴 호라이즌스를 계속 써먹고 싶었습니다. 바로 명왕성보다 훨씬 먼 거리에 떨어진 카이퍼 벨트 천체 모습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었죠. 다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뉴 호라이즌스는 이미 명왕성까지 날아가면서 대부분의 전력을 소모한 상태입니다. 더 이상 경로를 크게 틀 만큼 충분한 연료나 전력은 남아있지 않은 상태죠. 따라서 그저 관성에 떠밀려 날아가고 있는 현재 경로상에서 운 좋게 다른 천체가 근처를 지나가기만을 바랄 수밖에 없습니다. 천문학자들은 명왕성을 지나가기 한참 전부터 뉴 호라이즌스의 경로상에 우연히 지나가는 또 다른 천체가 있진 않은지를 열심히 찾았는데요. 그리고 2014년 허블 망원경 관측을 통해서 딱 적당한 카이퍼 벨트 천체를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딱 뉴 호라이즌스가 명왕성을 지나가기 2년 전 명왕성 다음 방문지를 운 좋게 발견했던 것이죠. 그리고 2019년 1월 1일 새해 첫날 뉴 호라이즌스는 명왕성에 이어서 카이퍼 벨트 천체의 모습을 직접 담아냈죠.
인류의 탐사선이 태양계 행성도 아닌 훨씬 더 바깥의 카이퍼 벨트 천체의 모습을 직접 사진으로 확인한 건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20에서 30km의 크기를 갖고 있는 준해왕성 천체 아로코스였죠. 두 개의 크고 작은 납작한 돌멩이가 붙어있는 마치 호떡 기계로 짓눌린 눈사람 모양처럼 보이는 아주 독특한 모습이었습니다. 카이퍼 벨트 속에서 두 개의 작은 천체가 함께 충돌하며 반죽되고 있는 행성의 탄생 과정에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천체였죠. 이처럼 정말 운 좋게 뉴 호라이즌스가 명왕성을 지나가기 바로 직전 천문학자들은 바로 다음 타겟 아로코스를 우연하게 발견했습니다. 덕분에 뉴 호라이즌스의 미션은 명왕성 너머 카이퍼 벨트 천체까지 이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지금도 뉴 호라이즌스는 계속 카이퍼 벨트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탐사선을 계속 써먹을 수만 있다면 앞으로 더 많은 소천체들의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천문학자들은 아로코스의 flyby 이후 지난 4년 동안 뉴 호라이즌스의 경로를 지나갈 만한 다음 타겟을 열심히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4년간 다양한 지상, 우주망원경으로 아무리 찾아봐도 그 다음에 방문할 만한 다음 타겟은 발견되지 않고 있죠. 지금 이 순간에도 뉴 호라이즌스는 아주 빠르게 태양계 바깥으로 떠나가는 중입니다. 따라서 앞으로 몇 년, 몇 개월 안에 뉴 호라이즌스가 방문할 만한 다음 타겟을 찾기 위해선 지금 있는 위치보다 훨씬 더 바깥에 멀리 떨어진 천체들을 찾아야 하죠. 그런데 이렇게나 먼 거리에 떨어진 작은 소천체를 찾는 건 정말 까다로운 일입니다. 탐사선이 계속 멀어지면서 다음 행성지를 찾기 위해서 뒤져야 할 탐색 범위 역시 계속 빠르게 뒤로 밀려가고 있죠. 천문학자들은 가능한 한두 개라도 더 많은 천체를 방문해보고 싶었지만 현재까지 뉴 호라이즌스의 다음 여행 계획은 빈칸으로 남아있습니다. 최근 뉴 호라이즌스 팀을 이끌고 있는 천문학자들은 이 탐사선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두고 아주 긴 토론을 했는데요. 앞으로 2025년이 되면 뉴 호라이즌스는 완전 다른 목적의 탐사선으로 바뀌게 됩니다. 전력을 많이 소모하는 카메라 같은 장비는 모두 끄고 최소한의 통신과 센서 몇 개만 살려둔 채 탐사를 이어가게 되죠. 그러면 더 이상 태양계 소천체들의 사진을 찍는 탐사는 할 수 없게 됩니다. 대신 태양과 태양계 바깥 우주 공간 사이의 상호작용을 연구하는 새로운 목적으로 쓰이게 되죠. 태양풍에 불려나간 성간 물질들이 어떻게 분포하는지, 태양의 중력과 자기장은 어느 정도 범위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이런 성간 탐사를 하게 되면서 보이저 선배들과 같은 길을 걷게 될 겁니다. 그리고 2040년쯤 남아있는 모든 전력이 꺼지게 되고 차갑게 식은 뉴 호라이즌스는 우주 공간의 어둠을 둥둥 떠다니게 되겠죠. 따라서 2025년은 이 탐사선이 계속 태양계 탐사선으로 역할을 할 수 있을지를 결정짓는 마지막 데드라인이 될 겁니다. 이 시점을 넘기기 전에 방문 가능한 다음 타겟을 찾게 된다면 뉴 호라이즌스는 더 오랫동안 태양계 천체를 탐사하는 목적으로 쓸 수 있게 되겠죠. 만약 끝내 다음 방문지를 찾지 못하게 된다면 다른 종류의 미션으로 전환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최근 뉴 호라이즌스에게도 희망적인 발견이 하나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천문학자들은 태양계 외곽의 카이퍼 벨트가 단순히 단 하나의 벨트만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연이어 새롭게 발견되는 천체들의 궤도를 그려보니 원래 알고 있던 카이퍼 벨트 너머에 또 다른 두 번째 벨트가 있을지 모른다는 새로운 증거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재밌게도 현재 뉴 호라이즌스는 딱 첫 번째 카이퍼 벨트 그리고 두 번째 카이퍼 벨트 그 사이에 천체들의 밀도가 조금 휑한 영역을 지나가고 있죠. 따라서 만약 이 두 번째 카이퍼 벨트가 존재한다는 가설이 사실이라면 탐사선은 다시 소천체가 바글바글한 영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경로 근처를 지나가는 소천체들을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 부디 이번 미션이 조기에 성간 탐사 미션으로 전환되지 않고 더 오랫동안 태양계 소천체들의 탐사를 이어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1970년대 파이어니어 10호와 11호, 그리고 뒤이어 보이저 1호와 2호, 이들은 처음으로 태양계 바깥 우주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30년이 지난 뒤 2006년 뉴 호라이즌스가 그 뒤를 이어갔죠. 그리고 다시 그로부터 20년 가까운 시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인류의 태양계 바깥 성간 우주 탐사의 역사는 이렇게 끝나는 걸까요? 최근 나사는 새로운 성간 탐사 미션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재밌게도 이미 앞서 뉴 호라이즌스를 함께 제작했던 존스 홉킨스 APL과 함께 준비할 계획이죠. 이 새로운 탐사선의 이름은 인터스텔라 프로브입니다. 앞으로 2036년이 되면 나사가 개발한 초강력 로켓 Space Launch System을 타고 발사될 계획이죠. 인터스텔라 프로브는 목성 곁을 빠르게 지나간 뒤 계속 빠른 속도를 유지한 채 50년 안에 태양에서부터 무려 1000에서 2000 AU 거리까지 떠나가게 됩니다. 이 정도면 1광년에 거의 1%에서 3%에 달하는 정말 엄청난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 머나먼 거리에서 태양풍에 의해 성간먼지가 불려나가 만들어진 거대한 가스먼지 거품의 모습까지 확인하게 되죠. 나아가 이렇게나 먼 거리에서 우리 태양계 행성들의 모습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외계인의 시점으로 우리 태양과 지구도 바라볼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태양계 바깥 머나먼 우주에서 봤을 때 지구에 생명체가 살고 있다는 데이터를 얻기 위해선 어떤 방식의 관측을 해야 할지, 즉 우리가 지금까지 쓰고 있는 외계 행성 탐색 방식의 여러 한계와 개선 방안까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저는 가끔 눈을 감고 제가 보이저가 된 상상을 해보곤 하는데요. 물론 끝없이 이어지는 차가운 암흑뿐이겠지만 지구에 존재하는 그 누구도 가본 적 없는 그 머나먼 곳까지 홀로 떠났을 때 어떤 기분일지 정말 궁금하기도 하죠. 소름 돋으면서도 한편으론 황홀하지 않을까요? 비록 기술적인 한계와 극단적인 비용 문제로 인해서 성간 탐사선을 자주 날리는 건 어렵겠지만 부디 인터스텔라 성간 우주를 향한 탐사 로봇들의 계보가 앞으로도 이어지길 바라봅니다. 우주먼지 현자타임즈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우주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